부활하신 주님은 반드시 우리가 율법의 요구를 채울 수 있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중보하고 계시고, 성령은 우리가 이 거룩한 신분을 근거로 새 사람의 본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일깨우시고 돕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시다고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부와 목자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8장 30절 말씀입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이 위대한 선언은 우리의 구원이 내가 믿었을 때 주어진 것이 아니라 창세전부터 이미 하나님 편에서 예정되었다고 하는 사실을 밝혀주고 있습니다. 이 말은 내가 실패하고 연약해진다고 하더라도 부르심을 후회하신다거나 구원이 취소될 수 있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예정하신 대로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볼 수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늘 우리의 현재를 대면하고 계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정직하게 반응하는 것이 예정을 이해하는 바른 태도가 됩니다. 또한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복음을 접하게 되는 단계입니다. 탕자가 집에 돌아오기 전에도 아버지께서는 이미 용서를 해놓으셨지만 회복은 그가 자기가 거역한 자리에서 일어나 돌아왔을 때 일어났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구원은 아버지께로 돌아오기 전까지는 일어날 수 없습니다. 자기가 가던 길에서 돌아서는 회개가 반드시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구원을 부르심이라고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 돌아가서 화목해야 한다는 사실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너희를 불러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와 더불어 교제하게 하시는 하나님은 미쁘시도다. 그러므로 성도는 구원을 받고도 거룩하지 않거나 하나님과 사귐을 갖지 않아도 된다고 말하는 것은 결코 정당한 입장일 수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부르신 자들을 의롭게 하셨다고 마치 되어진 일처럼 선언하고 계십니다. 이는 확고한 미래를 강조하기 위해서 과거형으로 쓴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단지 용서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를 의롭게 하시려고 살아나셨습니다. 의롭다고 선언하신 것을 보증하기 위해서 또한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의롭지 않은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는 구원과 다른 구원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반드시 우리가 율법의 요구를 채울 수 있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중보하고 계시고, 성령은 우리가 이 거룩한 신분을 근거로 새 사람의 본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일깨우시고 돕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고 계시다고 하는 점입니다. 그리고 의롭다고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다라고 역시 이것을 과거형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청교도들은 이것을 구원의 황금고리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장차 일어날 일이지만 이미 이루어진 사실로 진술하는 것은 그것을 강조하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들은 죄사함을 받고 이 땅에서 잠시 형통하다가 천국에 가는 정도를 구원이라고 생각하고 그 정도를 바라고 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차원이 다릅니다. 에베소서 2장은 우리를 살리실 뿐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셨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의중에 있는 구원이 얼마나 높고 영광스러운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잠깐 주목할 부분이 있습니다. 왜 로마서는 구원의 이 황금고리에서 성화를 생략했는가 하는 점입니다. 성화를 구원의 고리나 단계로 볼 것 같으면 적지 않은 문제가 발생합니다. 왜냐하면 믿음으로 단번에 이 의롭게 된 구원 외에 또 다른 성화된 단계가 있어야 된다고, 있어야만 구원을 받은 것이라고 말하는 무리들이 틀림없이 일어날 것이고, 사람의 본성도 그렇게 인정하려 들기 때문에 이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얼만큼 성화되어야만 구원받기에 자격을 갖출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하면 우리는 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성화는 얼만큼 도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구원의 소망 안에 있는 자들은 자기를 깨끗하게 할 뿐인 것을 기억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 분명한 신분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관계 맺는 것을 하나님께서 단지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